한이 누나는 없습니다. 한이 누나를 찾을 수 없으실 거예요. Because I'm alone here. 내 손이 보고 싶다고요? 오늘 너무 날것의 손인데. It's not even clean because we usually put on nail tips and it makes my nails really bad. But still I like my naked hand. 내 손 예뻐? 손 안 예뻐? 大好き。私も大好き。好き。好き。 한이가 얘기했을지 모르겠는데 그 더샤이 선수님은 한이를 엄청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만났을 때도 엄청 떨려하시는 것도 느껴지고 케리아님도 아니야. 근데 케리아님은 저의 생각이지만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저의 의견입니다. 뭔가 되게 쿨하셨어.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버니즈 캠프 후드 가져오셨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되게 신기해서 진짜 가져오셨다 하고 그랬습니다. 신기했어요. 안 떨리는 척한 거라고요? 그래요? <laughs> 속으로 엄청? 아, 오케이. <laughs> 그럴 수 있지. 만약에 나였어도 만약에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만난다고 하면 나는 정말 이렇게 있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약간 어딘가 보고 있는지 모르는 그런 시선으로. 저희 그래도 롤에 대해서 많이 공부해봤거든요. 막 공부라고 하긴 그렇지만 근데 그 롤 챔피언이 엄청 많더라고요. 저는 한 뭐 20명, 20개 정도의 캐릭터가 될까 했는데 160개 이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와우, 스케일이 엄청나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론 정글이라는 그 롤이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막 이 숲도 막 다녀야 되는 걸로 알거든요. 과연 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정글 아니면 mid일 것 같아요. 맨투맨 기모냐고요? 얇은 기모예요. 원래 제가 여기다가 초록색 그 딱 갔는데 <clears throat> 요거 위에 초록색 조끼, 패딩 조끼가 있어서 살려고 했거든요, 그것도. 근데 갑자기 변심해서 요거만 샀어. 그렇습니다. ちゃんとご飯食べてる？もちろんご飯よく食べてます。今日の昼ご飯はキンパでした。久しぶりのキンパ。ほんと美味しかった。 응. 오늘 점심은 김밥. 다니가 그 제일 좋아하는 김밥 먹었어요. 김장 해본 적 있냐고요? Oh, that was really big. Like when I was young, 제가 어렸을 때 할머니 댁에서 김장을 하는 걸 저도 자주 가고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이렇게 무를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근데 그 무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뭔지 알죠? 생무가 달아요. 그래서 옆에서 주워 먹고 그리고 막 수육 같은 거 먹고 그랬죠. 저 약간 보통 옆에서 민지야 이렇게 소금 가져와라 이런 거 할 때 옆에서 무 먹다가 네 이렇게 소금 가져오고 그랬습니다. 냐. 민지, can you wink? Yes. 근데 이쪽은 잘 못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진, 되게 예쁜 사진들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예쁜 사진이라고 말하면 좀 어렵지만 뭔가 예쁜 그림이나 되게 감각 있는 사진들 그런 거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어떤 캐릭터 그림이 이렇게 윙크를 했는데 여기 눈이 이렇게 큰 거예요. 나는 근데 그게 안 되거든. 뭔지 알죠? 이렇게 뜨고 있는데 감는 거. 나는 그게 안 돼. 뭔가 이렇게 느끼하게 하게 돼.
바보 같아. 혜린이 할 수 있어요. 혜린이 약간 이렇게 한 다음에 입까지 할 수 있어. 뭔가 막 근데 난 눈이 안 떠져 잘. Can you guys do a sleek back challenge, please? Honestly, five of us, nobody can do sleek back. So we can't. 전 이제 이거 끝나면 화장 지우고 뒹굴거리다가 잘 거예요. 잘 모르지만 방금 골이 들어갔대요. Slick back 못하는데. Make a heart, please. 나 한국어 잘한다고요? 아, 축구 중이구나. Got it. Do you like Lovely by AKMU? Yes, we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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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춘천의 자랑 그 영상 봤습니다. 과찬이십니다. 제가 어떻게. 춘천은 닭갈비와 막국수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소양댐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소양댐, 저 그래서 쉬는 날 저희 본가 가면 소양댐 되게 자주 가거든요. 좋아요. 되게 예뻐요. 해달라고 했어. 민지야, noticed me.
나랑 커플티? 혼자 있을 때요? 글쎄요, 저는 주로 핸드폰을 합니다. 솔직하죠? 핸드폰을 합니다. 갤러리를 보기도 하고요. 노래도 듣고. 혼자 있을 때는 근데 노래 틀고 있는 거 좋아해요. 노래 근데 진짜 아우 콜. 노래 진짜 다양한 거 들어요. 매번 다릅니다. 갈 거야? 그래? 근데 그거 궁금해요. 수능 끝난 친구들은 이제 조금 쉬겠죠? 아, 진짜 후련할 것 같아. 나는 그거를 느껴보지 못해서 그런지 너무 궁금하고 되게 후련할 것 같아. 물론 그 뒤에가 이제 더 있지만 내가 데뷔했을 때 그런 느낌이었을까? 근데 저도 그랬지만 뭔가 그런 큰 산을 하나 넘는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막 달라지는 건 그렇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수능 보신 분들도 그럴 것 같아요. 잘 약간 이게 실감이 안 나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앞으로 해나가야 되는 게 되게 많고 힘이 들 수도 있지만 힘이 들 땐 잠깐 쉬어야죠 뭐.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뭔가 힘들 때 뭐 하려고 하지 말고 힘들 때는 쉬는 걸로. 아니, 못 쉬는구나. 그래도 오늘 하루 내일 이번 주라도 푹 쉬어. 그치, 챕터 1이 끝난 그런 느낌이지. 그래도 너무 수고했다. 너무 잘했다. 이렇게 자기 스스로도 이렇게 안아주고 하세요. 알겠죠? 본인 스스로가 알아줘야 돼요. 이렇게 인정하고 잘했다. 내 스스로가 다독여주는 게 최고. 밥 사달라고? 만나면 사줘야지. 신기하겠다. 기말고사도 금방이군요. 화이팅. Do you guys think Gods have choreography? Gods 안무가 있을 것 같나요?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What do you guys think? 냐하하. 과연 어떤 무대일지. 있어. 분명히 있어. <laughs> 바라는 것 같은데.
민지 애교 부리는 거 가능해? 상상이 안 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What was my favorite festival? Actually, like not a favorite, but most memorable stage was Bunny's Camp. 진짜 데뷔 때 이후로 그렇게 떨린 게 정말 손에 꼽는 것 같은데 버니즈 캠프는 진짜 떨리는 만큼 올라가자마자 너무 신났고 좋았고 그랬어요. 좋았어. 진짜 평생 못 잊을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원래 가수도 그렇고 팬도 그렇고 첫 팬미팅을 절대 못 잊는데요. 그럼. 하지만 매번 못 잊을 것 같아요. 이게 팬미팅만을 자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콘서트? I don't know. 아니요, 머리 자른 거 아니고 이게 원래 내 머리 길이. 이게 진짜. 다치지 마요. 근데 풀면 여기까지 와요. 풀면 여기까지 오니까 길어요. 후휴. 뭔가 요즘 아우터가 사고 싶은데 어떤 아우터를 살지 고민입니다. 너무 얇은 거 사면 추울 것 같고 좀 더 고민해봐야겠어요.
이제 곧 중학교 졸업해요. 고등학교 너무 걱정돼요. 아무래도 이게 익숙한 그런 장소와 그런 곳에서 완전히 또 새로운 곳으로 가는 거니까 긴장되겠지만 사실 이제 뭐랄까요? 학교 정말 다 같은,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고등학교라는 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꼭 필수인 학교들로 따지면, 학업으로 따지면 고등학교가 마지막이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너무 긴장하지 말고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랬거든요. 약간 이게 중학교를 떠난다는 아쉬움이 살짝 있기도 하고 또 고등학교가 어떨지 뭔가 완전 새로운 환경이니까 그게 걱정될 수도 있지만 또 이게 솔직히 이게 계속 있다 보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들지만 새로운 환경을 계속 만나기가 자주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기회가 흔치 않거든요. 특히 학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기대와 설렘으로 함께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좌우명은 따로 없어요. 그냥 합니다. 그냥 하고 시간이 해결해준다는 말도 잘 믿고 그래요. 축구 좋은 소식이 많은가 봐요. 이따가무. 그거 이따가무 되게 귀여웠어요. 그게 롯데껌인데 말할 그치, 우리가 한 건데 그치? <laughs> 롯데껌인데 근데 제가 껌을 진짜 어릴 때 빼고는 안 씹어봤거든요. 그냥 껌이게 솔직히 本気で普通のガムじゃないかなと思ったんだけど本当美味しかった。 그 과일 맛이 나는 거예요. 약간 진짜 과일 맛이었어. 그래서 전 레몬이어가지고 레몬을 많이 먹었거든요. 레몬만 먹었어요. 왜냐면 그게 레몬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약간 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잖아요. 씹는 것도 있었고. 근데 레몬이 되게 제가 약간 살면서 느껴본 레몬은 그냥 뭔가 보통 그런 상큼한 맛만 나는 레몬 과자나 레몬 캔디나 그런 거였는데 맛있었어요. 그리고 블루베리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블루베리. ENC. 블루베리 너무 궁금했어요. 이따가면은 블루베리 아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사러 갈 수는 없잖아요. 그건 만을 사러. 뭐 소리 엄청 잘 나요, 원래. 서로 안 바꿔 먹었어요. 거의 개인 촬영이 많았거든요, 이번에. 그래서 개인 촬영 위주로 했어서. 연습 생활이 좋냐고요? 글쎄요. 근데 저는 저희 멤버들 만나고 나서는 그래도 되게 그 전에 비해서는 많이 마음 편하고 행복하게 했던 것 같아요. 좋아하는 색깔? 파란색. 그리고 최근에 다시 느낀 건데 나는 파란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최근에 다시 한번 느꼈어요. 자, 전 이제 슬슬 잘 준비를 하러 가야겠어요. 지금부터 약 2시간 정도는 걸릴, 1시간 반은 걸릴 예정이기 때문에 슬슬 잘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수고 많이 하시고 내일도 힘내시고 오늘보다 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김민지였습니다. 안녕. Bye guys.